7절 보겠습니다. 내 종 모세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모세가 보면 정말 하나님의 집 돌보느라고 노심초사했습니다. 밥은 제대로 챙겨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잠은 제대로 잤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음을 졸이고 정말 다리 뻗고 이렇게 맘 편히 쉬지도 못하면서 애태우면서 백성들을 살피면서 그렇게 또 문제가 터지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면서 보냈습니다. 정말 충성된 종이었습니다. 하나님 인정할 만한 거죠. 근데 이 모세보다 더한 분이 나타났습니다. 계속 틀어놓고 있죠. 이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3장 한번 펼쳐볼까요? 히브리서 3장 신약성경 1절 355페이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요게 이제 앞에 지금 민수기 12장 7절에 나왔던 충성됨은 이게 같은 단어입니다. 충성됨은 신실하시기를, 충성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지금 방금 전에 읽었던 구절을 인용하고 있죠. 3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종으로서 충성되었고, 그 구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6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이 히브리서는 예수님을 잘 믿다가 그 당시 로마 제국에서 핍박을 막 하니까 이 핍박을 견디다 못해서 다시 기독교 신앙을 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가려던 사람들한테 쓴 서신입니다. 편지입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 너희들이 유대교로 모세계로 돌아갈 것이 아니다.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더 우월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모세는 종이고 예수님은 아들이다. 두 분 다 충성된데 충성된 거는 똑같지만 격이 다르다. 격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집을 돌보신다고 했는데 그 집이 뭐라고요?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의 집이라. 예수님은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서 자기 몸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전생에, 공생애뿐만 아니라 모든 생애를 이 땅에 오실 때부터 가실 때까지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이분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이분을 깊이 생각하고 소망 가운데 살아간다면 우리는 바로 주님이 돌보시는 그 집이 됩니다. 그 누구도 모세의 권위에 대항할 수 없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권위에 대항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비방하고 대항하는 것은 오히려 넘어질 일입니다. 자, 민수기를 돌아와 보겠습니다. 모세를 비방했던 미리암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다. 9절 10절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네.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떠나가니까 미리암의 피부가 지금 징계를 받아서 이런 나병이 걸렸다는 거죠. 그래서 아론이 중재자인 모세한테 다가가서 부탁합니다. 조금 전만 해도 지금 모세의 뒤에서 험담을 하고 비방을 했던 아론인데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잘못을 뉘우치고 있습니다. 자, 11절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그녀죠. 그녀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나와서 죽어서 나온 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이것에 대해서 모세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지금 비방을 한 그들에 대해서 또 그 누나에 대해서 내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laughs> 고소해? <laughs> 이렇게 했습니까? 아니죠. 비방했다고 아론의 부탁을 못 들은 척 거절하지도 않습니다. 13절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부르짖는다는 것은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녀를 고쳐주옵소서.
모세는 하나님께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사람은 정말 온유한 사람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습니다. 선으로 악을 갚습니다. 로마서에서는 이걸 뭐라 그래요? 머리에 숯불을 쌓아놓는 것이다 라고 하죠. 머리에 이렇게 숯불이 쌓이면 얼굴이 뜨뜻해지는 거죠. 부끄러워서. <laughs> 그래서 선으로 악을 선으로 갚으면 그 악한 일을 했던 사람도 부끄러워서 얼굴이 뜨뜻해진다는 겁니다. 모세가 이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우리도 이런 자세를 가질 때 아무리 원수라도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잠언 16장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릇 잠언 16장 5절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지금 미리암과 아론의 그 앞선 그 마음들, 그들을 마음을 하나님 미워하셨죠. 이들이 손을 잡아도 벌을 면치 못하죠. 그런데 그 뒤에 가면, 잠언 16장 뒤에 가면 사람의 원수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화목하게 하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세의 그 행동을 기뻐하시고 세 남매 간에 화목하도록 이끄십니다. 한편 이 미리암의 그 징계를 한번 살펴보면요. 하나님이 교만했던 미리암을 치셨는데 처음에 비난했던 그 제목이 뭐예요? 얼굴이 가무잡잡한 구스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였다고 비방한 거였죠. 근데 나병으로 인해서 지금 얼굴이 허옇게 됐습니다. 얼굴이 허옇게 된 여인, 가무잡잡한 여인을 비난한 얼굴이 허옇게 된 여인, 대조되죠. 미리암은 눈처럼 하얗지만 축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자가 됐고 문둥병자 같은 저주받은 그런 자가 됐습니다. 그녀의 살이 썩어나가서 심히 악취가 나면서 마치 엄마 뱃속에서 죽어서 태어나는 아이, 사산돼서 태어나는 아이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교만과 탐심으로 눈을 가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모세의 온유한 마음으로 인해서 그래도 지금 모세가 기도하니까 금방 나음을 받았습니다. 지금 즉시 치유를 받았지만 일주일간은 격리 기간이 필요한 것이 레위기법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녀를 진 바깥으로 내보내게 하시고 일주일 후에 들어오게 하도록 조치를 말씀하십니다. 이 세 명은 이후에 이제 화목하게 됐고 다시금 더 이상 찢어지지 않게 됐습니다. 서로 힘써서 하나가 되는 복된 관계, 그런 관계가 돼서 죽을 때까지 다시금 선한 동행자가 됩니다. 민수기 20장에 가면 이제 미리암의 죽음이 나오고 아론의 죽음이 나올 겁니다. 그때까지 계속 함께하는 거죠. 비가 오고 나서 땅이 굳듯이 어려움 이후에 이들의 우애가 돈독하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이 14절 15절에서 하시는 말씀에 보면 모세한테 말하죠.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돌아오게 할지니라. 자, 이 말 뜻이 무슨 뜻일까요? 아버지가 딸의 얼굴에다 침을 뱉는다? 정말 <laughs> 있어서도 안 될 일이고 정말 그런 일이지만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딸은 정말 수치스럽고 그 모욕감과 수치스러움에 괴롭겠죠. 집을 아예 나가지 않을 겁니다. 사람을 만나고 싶지도 않고 피하고 다닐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이 그녀를 진영 바깥에 일주일 동안 아예 사람 못 만나게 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녀 자신도 마음을 추스릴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보통 이제 근신이라고 그러죠. 근신. 학교에서는 그 퇴학 말고 퇴학보다 좀 아래가 정학이고 정학보다 더 아래가 근신이에요. 그죠? 근신은 정말 이런 기간입니다. 자신을 살피면서 자신의 잘못을 반성문 쓰고 나서 뉘우치면서 마음을 다잡는 시간입니다. 자, 그리고 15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미리암의 정결기간이 지날 동안 지금 행진도 멈췄습니다. 가나안으로의 전진이 멈췄습니다. 16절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지금 하세롯은 결국에 다베라나 기브롯 핫다와처럼 고통의 장소요 시험의 장소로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성숙하지 못한 백성, 그리고 동역자들의 성숙하지 못한 그 리더십으로 인해서 인도자 모세는 괴로운 기간을 보냈고 하나님도 고통스러웠고 또 그 백성들도 깊은 고통의 시간을 보낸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교훈을 남기는 장소가 되었고 교훈을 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실패했지만 실수했지만 지금 성경에 남았잖아요. 그리고 우리에게 교훈을 주잖아요. 예. <laughs> 성숙의 필요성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서로 성화돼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때로 교회의 리더십 간에 또 리더십에 대해서 4분 오열돼 갖고 다툼을 이루는 경우들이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기 때문에 있을 수 있습니다. 각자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면서 한마음이 못되고 분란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목사파, 장로파 해갖고 나눠져서 세상 법정까지 가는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이러면 성도들은 있던 신앙도 다 까먹지 않겠습니까? 전도는 무슨 전도? <laughs> 있던 사람도 나가겠죠. 싸우는 곳은 성령이 함께하지 못합니다. 여기 빌립보 교회, 이 빌립보 교회도 이런 파당이 있었습니다. 특히 여자 리더들이 뜻을 같이 하지 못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래서 이 편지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빌립보서 4장 2절. 예, 우리 한번 펼쳐볼까요? 4장 2절. 뭐라고 하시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네. 지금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서로 두 파당의 우두머리라는 걸 알겠죠? 이들이 서로 찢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서로 갈린 것입니다. 이들 안에는 그래서 기쁨이 없습니다. 다툼이 있는 곳에는 기쁨이 있을 리 없죠.
그 교회를 향하여서 빌립보서에서는 계속 기뻐하라, 기뻐하라. <laughs> 바울은 기쁨을 강조합니다. 어떻게 기쁨이 회복될 수 있을까요? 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2절 읽어주세요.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4절 읽으실까요? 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또한 각각
5절 같이 읽어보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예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자기를 다 비운 마음입니다. 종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낮추시고 낮추시는데 죽기까지 복종하신 마음입니다. 정말 눈물 쏙 빠지는 거죠. 이런 마음을 가지려면 갖고 있던 움켜졌던 이 주먹도 펴야 되고요. 응어리지었던 마음도 내려놔야 되고요. 속에 울분도 삼켜야 됩니다. 상대방보다 내가 더 나은 것 같은데, 내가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저 사람과 마음을 합해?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을 같이 가지면 하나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할 때 기쁨이 회복됩니다. 안타깝게도 이 미리암과 아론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 되고자 몸부림치지 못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개입하셔야만 했습니다. 사실 나한테 맡겨진 하나님의 일이 있고 모세에게 맡겨진 그만의 일이 있습니다. 이것도 가치가 있고 모세 그의 위치도 가치가 있는 겁니다. 이 경중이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는 동일하고 동일하게 상급이 큽니다.
교만과 다툼과 허영심이 파고들어서 관계를 파탄내기 지금 직전이었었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신 거죠. 우리도 우리의 마음에 이러한 것이 파고들지 않도록 깨어있어야 합니다. 높아진 마음과 분에 넘치는 욕심은 탐욕이고 허영심입니다. 리더들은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양들을 돌보고 섬기는 위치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저도 교회와 직장에서 리더입니다. 얼마 전 얘기를 설교 중에 했었죠. 팀 내에 한 분과 또 다른 두 분이 갈등을 겪고 한 분이 사직서를 내고 그만뒀다고요. 제 방에 제자리에 와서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몇 번이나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견디지 못하고 저의 부족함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각자의 가정과 직장에서 리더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리더의 고충을 아실 것입니다. 말이나 행동이 실수할 수 있고 내 기준에 부족함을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그런데 내 기준입니다. 그게 <laughs> 내 기준. 그럴 때 하나님은 어떻게 여기실까? 기도하고 신중하게 겸손한 자세로 유지해야 합니다. 우리 서로서로 주 안에서 불쌍히 여기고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을 실천해 볼 수 있는 그 성숙한 사랑의 배움의 장, 여기 같이 모였습니다. 하나님의 동역자인 우리는 모두 한 마음 그리고 한 뜻으로 모아서 주님의 일에 더욱 힘쓰고자 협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말과 혀로서 수군거수군하면서 아군끼리 총질하는 그런 비극을 힘써 떨쳐내야 합니다. 적군을 향해 총을 쏴야 되는데 아군끼리 총을 갖다 대면 안 되잖아요. 비방하고 뒤에서 험담한다면 하나님은 그 말을 다 듣고 계시다고 성경에 쓰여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식탁에 이런 글귀가 쓰여 있죠. 예. 그리스도는 이 집의 주인이시요, 식탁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님이시요, 모든 대화에 말없이 듣는 이시라. <laughs> 아멘. <laughs> 네. 참 하나님, 주님이 듣고 계시지만 또 우리 부모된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자녀들이 또 다 듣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뒷모습을 독수리처럼 보는 눈들이 있습니다. 예, 기억해야 합니다. 자녀들은 부모된 우리가 누군가를 험담하고 비난하고 있을 때 더 깊이 새겨들으면서 상처와 어두운 영향을 받습니다.
저도 과거 이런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차로 운전하면서 가는데 아들들은 뒤에 타고 있습니다. 저랑 아내랑 대화를 나눕니다. 교회와 직장과 심지어 부모님들까지 하나님이 내 주위에 세우신 그 주위에 세우신 리더들을 쉽게 비난했습니다. 뒷좌석의 자녀들이 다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더 귀를 쫑긋하게 <laughs> 새겨 듣습니다. 그리하여 그 리더들에 대한 나쁜 선입관을 그들에게 심어주었던 씁쓸한 기억들이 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정말 후회가 됩니다. 다시는 그 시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다시는 절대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말하는 것을 늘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 후로는 이제부터는 리더들을 대할 때 틈날 때마다 감사의 말 그리고 장점을 드러내서 구체적으로 얘기하려고 하고 또 자녀들의 삶에 좋은 롤모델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애쓰고 있습니다. 정말 이것은 위선자가 되려는 게 아닙니다. 약점이 보이면 하나님이 그 약점을 본 사람한테 사명을 맡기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거를 비방하는 대신에 그 리더의 허물과 약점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는 사명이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내가 그에게, 그녀에게 어떤 부족한 부분을 채워갈 수 있을까 생각하고 도와가면서 하나님의 집을 세워갔으면 합니다. 들으시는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을 조심하면서 동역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는 12장에서 미리암과 아론의 그 모세를 향한 비방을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를 보았습니다. 우리의 입이 비방과 불신앙으로 채워진다면 스스로 멸망길을 자초하는 것임을 보았습니다. 반면에 약속에 기초한 믿음의 말을 하면 공동체를 세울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것입니다. 자, 민수기 12장 2절 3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민수기 12장 2절 3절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의 말에 귀 기울여 들으시는 주님을 경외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리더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비방하기보다는 기도해주고 또 충직한 권고를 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높은 마음을 품기보다 주 안에서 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 마음을 늘 겸손과 온유로 띠띠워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 광야 같은 길, 이 하나님 걸어갈 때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잘못된 마음들이 들어올 때 이러한 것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잘 통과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이 성숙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드린 귀한 성도님들의 헌신과 또 사랑과 또 물질과 그 시간을 주님 받아주시고 이 생명을 살리는 일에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자라나는 세대들이 부모님들의 귀한 본을 잘 본받게 하여 주시고 또 잘못된 본은 반면 교사로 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르게 성숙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부모들도 주님 말씀 가운데 좋은 리더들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은혜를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